제가 한 지금 2주 동안 평점이 계속 떨어져 가지고 거의 콜이 이제 정지될 것 같은 그런 상황까지 왔거든요. 마스크 쓰라고 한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제가 불친절하게 해서 평점이 낮아진 건지, 카카오에서 이거를 수동으로 조작을 해갖고 제가 카카오에 좀 안 좋은 소리를 해가지고 거기서 수동으로 일부러 저를 콜 정지시키고 내쫓으려고 그러는 건가 하는 그런 의심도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통영에 갔을 때 제가 일도 안 했거든요. 일도 안 하고 쉬었는데 한 2, 3일 쉬었는데 평점이 떨어진 거예요. 0.2나 한꺼번에 훅 떨어져 가지고 이걸 사람이 조작하는 건가, 내가 일도 안 했는데 손님이 저한테 평점을 주는 건데 손님도 안 태웠는데 평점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계속 떨어지기만 하고 올라가지는 않아요. 제가 아무리 친절하게 잘해도 올라가지는 않고 이상하다 생각했거든요. 오늘 좀 오토바이 배달하는 그런 업체에서 아까 새벽에 남자인데 팬티만 입고 위아래 다 벗고 팬티만 입고 온몸에 이렇게 문신한 좀 뚱뚱한 사람이 막 뒤에서 쫓아나오고, 또 약간 뚱뚱한데 옷 입은 사람이 막 뛰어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옷 입은 사람이 제 차에 타고 문신한 사람은 친구들하고 장난친 거예요. 술 마시고. 사람이 탔는데 이제 마스크를 또 안 썼어요. 타기 전에. 그래서 마스크 쓰라고 얘기했거든요. 이렇게요. 마스크 쓰라고 얘기하고 탔는데 가는 도중에 마스크를 내린 거예요. 또 이렇게 의자 뒤로 젖히고 발 다리도 꼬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제가 분명히 마스크 쓰라고 그럴 거거든요. 마스크 올려주세요. 코까지 덮어주세요. 그런데 오늘은 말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마스크 때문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평점이 자꾸 떨어지는 게, 또 마스크 쓰라는 말을 하면은 계속 평점이 더 떨어질까봐 아예 그냥 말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마스크 이렇게 내리고 있어도. 그런데 어디다 전화를 하더라고요. 마스크를 내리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전화를 막 하면서 호텔에 혼자, 호텔인지 모텔인지 혼자 잘 건데 방이 있냐고 그러더니 방이 없다고 남자가 이제 받아가지고 그래서 방이 없다고 이렇게 하니까는 그거 스피커폰으로 하니까는 다 들려요, 저한테요.
아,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지은나, 지은나, 뭐 싸가지 없는 새끼네 막 이러는 거예요, 전화로요. 그때 제가 가슴이 좀 덜컹한 거예요. 아, 이 사람한테 마스크 쓰라고 말했으면은 속으로 저한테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아, 지은나 싸가지 없는 놈이네 이러면서 내려서 평점을 또 평점 테러 빵점을 별점을 빵점을 줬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말 안 하고 참았거든요. 자신의 건강과 다른 사람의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를 써야 되잖아요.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근데 평점이 무서워서 이런 말을 안 하는 내 자신이 비겁해 보이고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는데 일단 한번 해봤어요. 참아봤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평점 보니까 올랐네요. 처음으로. 0.1이 올랐어요. 2주 만에 처음으로. 그래서 지금 제가 확실하게 확인된 거는 카카오에서 수동 조작으로 제 평점을 일부러 떨어뜨린 건 아니라는 거. 그거를 알게 됐고요. 또 두 번째는 제 평점이 계속 떨어진 게 마스크하고 딱 관련 있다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하루에 한 수십 번 제가 말하거든요. 마스크 쓰라고. 한 번 손님이 여기 타서 목적지 도착할 때까지 5번 얘기하는 적도 있어요. 4-5번. 왜냐면은 마스크 쓰라고 하면 이렇게 썼다가 다시 또 내리거든요. 마스크 쓰라고 하면 또 이렇게 올렸다가 좀 있으면 또 내려요. 그럼 또 얘기하면 또 올리고 또 내리고 또 쓰라고 하면 또 올리고, 이거를 하루에 수십 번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마 이게 평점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평점이 올랐으니 다행이네. 2주 만에 처음으로 올랐어요. 0.1이. 계속 떨어지기만 하다가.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제가 마스크 쓰라는 말을 하면은 계속 평점이 떨어져서 콜을 정지당하면 일을 못하거든요. 길에서 손님을 태울 수 없으니까 콜에 의지해서 100% 의지해서 일을 하는데 콜을 못 받으면은 일을 못하는 거예요. 영업 정지에 해당하는 거예요. 음식점, 식당이나 이런 거에 보면 뉴스에 나오잖아요. 영업 정지 당했다고. 그 영업 정지를 당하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또 마스크를 쓰지, 영업 정지를 안 당하기 위해서 마스크 쓰라는 말을 안 하면은 제 차에서 또 코로나가 전파돼가지고 또 강제로 격리당해서 일을 못할 수도 있고, 또 제가 또 코로나 옮을 수도 있고, 또 제 차에 탄 다른 사람한테 그 코로나가 옮겼을 경우에 저 때문에 또 코로나가 옮았다는 또 그 죄책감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마스크 안 쓰는 사람이 타거나 계속 내리고 쓰라고 하면 내리고 다시 말하면 또 올리고 이거를 계속 하고 계속 이 말을 하면서 평점이 떨어져서 제가 영업 정지를 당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마스크 쓰든 안 쓰든 그냥 간섭하지 말고 상관하지 말고 그대로 두어서 그냥 조용히 제가 그냥 평점이나 잘 받고 그럭저럭 그냥 모른 채 하면서 일을 하는 게 좋을까요? 2주 만에 처음으로 평점이 올라서 좋기는 한데 기분은 참 씁쓸하네요.